오랜 시간을 견뎌 우리 곁에 남아있을 문장과 변치 않을 가치를 담고 있는 아름다운 이야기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상세계의 김규리입니다. 어릴 적이라면 누구든지 동화를 읽고 상상의 나래를 펼쳐본 경험이 있을 텐데요. 대부분의 동화가 어린아이들이 읽을 수 있도록 각색되었기 때문일까요? 나이가 들며 자연스럽게 동화는 물론 이들이 주는 가치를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환상세계는 우리에게 익숙하지만 그만큼이나 멀어졌던 걸작들을 다시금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따뜻하고 신비로운 환상세계로 떠나보실까요? 오늘의 환상세계가 만날 작품은 비밀의 화원입니다. 주인공 메리는 부모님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고 하인들의 시중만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그래서 메리는 굉장히 버릇없고 고집스런 아이가 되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전염병이 돌아 부모도 하인도 모두 잃게 된 소녀는 고모부 크레이븐의 집으로 오게 됩니다. 그렇게 도착하게 된 미셸 화이트 장원은 황량하고 쓸쓸하기 그지없었고 메리도 썩 그곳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어요. 그녀는 저택에서 마사라는 소녀의 시중을 받게 됩니다. 마사는 버릇없지만 쾌활하고 사랑스러운 마음씨를 가진 아이였고 그 덕분에 메리는 밖으로 돌아다니며 요크셔 황야의 매력을 알아가게 됩니다. 또 마사의 동생 디콘은 그녀에게 자연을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주지요. 바람이 몰아치던 날 밤, 메리는 저택 어딘가의 울음소리를 따라가다 사촌인 콜린을 만납니다. 콜린은 무척이나 병약하고 또 온종일 방에만 갇혀 있어 신경질적인 아이였습니다. 마사와 디콘과 함께 어울리며 건강해지고 활발해지고 있던 메리는 그런 콜린과 친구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사실 메리가 살고 있는 이 집에는 커다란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비밀의 뜰이 바로 그것이지요. 콜린의 어머니가 그 뜰을 무척이나 사랑했는데 그녀가 죽자 이에 상심한 크레이븐이 뜰을 잠그고 열쇠를 숨겨버린 것이지요. 메리는 뜰에 들어가기 위해 열쇠를 찾아내었고 디콘과 함께 뜰을 열심히 가꾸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흘러 드디어 메리와 디콘이 콜린을 밖으로 데리고 나옵니다. 메리는 콜린에게 걸을 수 있다는 용기를 주었고 장미가 핀 뜰에서 소년은 마침내 걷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여행에서 돌아온 크레이븐은 놀랍게도 아들이 걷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해묵은 상처가 너무 커 잠가두었던 비밀의 뜰이 아름답게 가꾸어져 있는 광경 또한 목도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 각자가 가지고 있던 상처가 치유되고 모두 친구로 하나 된 순간, 메리는 이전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콜린은 그 누구보다 건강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웃으며 이야기는 막을 내립니다.
In the ground we bury
비밀의 화원의 작가 프란시스 버넷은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초까지의 작가 중에 가장 많은 대중적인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녀는 철물점을 운영하던 아버지를 3살 때 여의었고 그 때문에 가세가 기울게 됩니다. 유일한 수입이라고는 그녀의 큰오빠가 하는 조그만 잡화점에서 나오는 것이었는데 이때부터 버넷은 집안의 보탬이 되기 위해 돈이 되는 글을 마구 써냅니다. 그녀의 첫 번째 작품은 로맨스였고 소녀들의 패션 잡지에 실렸죠. 그런데 버넷의 숨은 재능을 눈여겨본 한 편집자 덕분에 그녀는 진짜 작가로 거듭나게 됩니다. 비밀의 화원은 버넷이 살았던 로즈 가든이라는 집에서 영감을 얻어 쓰게 된 것입니다. 그곳에서 버넷은 주인공 메리와 아주 비슷한 어린 친구를 사귀었다고 해요. 또한 로즈 가든은 오래된 과수원이었는데 버넷은 이곳에 장미를 가득 심어서 꼭 이 책에 나오는 비밀의 뜰처럼 꾸몄다고 합니다. 비밀의 화원에는 자연을 사랑하고 가꾸는 모습, 마음이 닫혀있거나 슬픔을 안고 살아가는 친구에게 용기를 주고 기쁨을 되찾게 하는 모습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서로를 치유해가며 어울리는 메리와 디콘, 콜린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저도 황량한 저택 어딘가에서 비밀스럽고 쓸쓸한 뜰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비밀의 화원과 함께한 오늘의 환상세계 어떠셨나요? 황무지에서 이루어낸 기적과 같은 이야기. 시간 나는 여유로운 오후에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작의 이준영, 진행의 김규리, 기술의 박자윤이었습니다. 다음 환상세계에서 만나요.
Pulls it in, don't know why.